근데 우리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램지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티입니다.
제가 배, 별명을 지었어요. 마크, 그 닉네임 별명 말하지 마.
네.
슈로 시작하고요.
슈림?
슈밈입니다.
<laughs> 말하지 말라면서 자기가 말했다. 일단은 제가 지은 집으로 들어가시죠. 안돼, 내 산중.
가는 중.
룰루랄라.
바보. 바보, 바보. 왜 이렇게 어두워?
어둡다니. 아, 내가 이거, 아, 내 뒷거 이거 준다.
어이라니.
자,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있잖아. 마셔. 아니, 회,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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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맛있다.
씨, 나랑 붙여보자는 거냐?
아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내가 지금 뭐,
어, 나 근데 왜 갑옷 됐지?
몰라. 나 한, 나 바지하고 신발만 줘라.
나 바지랑 신발은 없는데.
아, 나 모자만.
니가 껴입으세요. 바지랑 신발만.
아이고, 부끄러워. 나 옷 다 벗었네. 아이고, 부끄러워. 아이고, 부끄러워. 어, 뭐.
아, 나 문 여는 건데 니가 있는 거야.
어, 실수나 줘. 후루룩 짭짭짭. 아이고, 맛있다.
어디?
어, 이거, 아, 야, 병 줘봐. 줘봐. 아니, 그거, 야, 그거 뱉고. 빨리.
<laughs> 어떻게 했는지 몰라.
먹으면 되지. 어, 이거. 안 돼, 병이! 어, 삼십구 개씩이나 있어.
<laughs>
야, 야, 한두씩 이거 떠면 되지. 맞죠?
야, 그럼 여기 있는 물 다 사라지잖아.
괜찮아.
근데 이거 무슨 상황극이야?
몰라. <laughs> 우리 무슨 상황극 할 거지?
지금 정하다 삼 단. 여러분, 찜질방 상극 할 거예요.
버릴까봐. 헬로. 아! 씨. 난
나나나나나나. 너 근데 왜 나한테 야가투시 있어?
몰라. 잠깐만.
야, 나 진짜 너무하다.
잠깐만요. 검 줄게요. 한판 승부 어때요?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다이아 삼, 육십사 개 줄게요.
내 주인이 없어.
아, 주인 난데.
그럼 싫은데. 뭐지 이건?
사에
옷 갈아입는 거.
됐고, 서바이벌로 해야 되겠다 이제. 어, 너 있으세요. 아, 아. 혼자 갔다 이거지. 이걸 만나가지고
물 좀 먹, 어딨지? 물. 어디?
다 먹지 마. 야, 여기 나왔네.
어디?
요요요, 뒤돌아봐.
<laughs>
<laughs> 이거 진짜.
난 그냥 찜질, 아!
아, 이건 내가 진짜 때린 거 아닙니다.
난 그냥 찜질, 난 목욕부터 해. 그럼 내가 목욕부터 할게.
안 돼, 안 돼. 우리 같이 목욕부터 하자. 옷 벗어, 옷 벗어, 옷 벗어.
뭐, 옷 벗어! <laughs> 여기서 옷 벗으라고.
여기 옷 벗는 곳 있네, 요요요. 내가 만든 곳. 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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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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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잠깐만.
어, 다 벗었다.
쓱쓱 다 벗었다.
이거 수영복입니다.
이영수 누가 목욕탕에 수영복 입고 와.
누가?
이건 뭐지? 야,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
아니야, 남, 야, 이거 너무 변태적이지 않니?
뭐?
봐봐. 여기 남녀래.
어, 알아.
왜 남녀지? 옷 벗고 들어가야 되는데 왜 남녀, 남자끼리지? 왜 여자
어디 보자, 바구니랑,
옷 갈아입는 거. 바구니가 있다고? 환율인데?
바구니랑,
죄송합니다. 바구니랑요.
바구니랑
아, 수건이 여기 있는데? 수건.
꼭 보관함. 여기 아무것도 없고요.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이고 같은 좀 아, 아이고 아.
수건.
여기 수건.
어디?
잠깐만.
내놔. 너 어디에 있었어?
내놔.
어디 있었어?
어디에서 찾았습니다. 어디에서 찾았습니다. 여기.
여기 있다. 두 개씩 가져가야지.
야, 두 개씩 가져간다. 아, 아. 어디 있는데?
일단 먼저 이것부터 해야겠어. 쓱쓱쓱쓱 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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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음, 머리는 다 감았군. 이건 뭐지? 어, 때밀이용 때장갑이다. 누가 때밀어줄 사람이 없네.
어?
어쩌지? 어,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일단 씻고.
그냥 같이 해주자.
헐, 너 한 개 들어.
잠깐만. 온탕 때 밀고 난 다음, 아니, 온탕 먼저 간 다음 하자.
잠깐만, 이거 뭔가 수영복이 아닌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온탕 먼저 한 다음 하자.
헐. 얘 너무 세게 때리기 없기. 쓱쓱쓱.
온탕에 들어가야 때가 잘 불린대. 아이고, 미안. 아, 실수야!
지금, 지금 때 밀어줄까?
아니, 실수라고.
알았어.
그거 들지 마.
아, 어, 때렸어.
아니, 니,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네가 여기 온 거잖아, 갑자기.
어, 다시 했다. 이제 때밀어 해야지. 일로 와.
내가 밀어줄게.
어, 그 다음에 내가 너 엄청, 엄청.
응. 아, 내가 먼저 밀어줄게.
알았어.
아, 내가 먼저 밀래.
아, 진짜 뭔가 불길한 걸.
<laughs>
너 한 번, 나 한 번이다, 오케이?
응. <laughs> 뭐야, 왜 그래.
우리 합체하자. 합체 완료.
싫어.
합체 완료.
빨리 해, 빨리 해.
자.
아, 세 대씩 하자, 세 대.
어.
세 대씩 하자. 뭐지? 카펫?
여기 깔아, 너 부수면 어떡하니?
내 안 부쉈어!
그래? 아, 아!
빨리 밀어.
벌써 때리기 시작한 건가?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알았어.
세 대씩이다. 아, 세 번씩 미는 거다. 잠깐만, 다시. 아니, 다. 너 네 번 밀었어. 이리 와. 내 밀어줄게. 내 밀어줄게, 어디 있어? 응? 없으면 나 혼자 샤워하고 가야지.
아니야. 너도 다섯 번만 해라.
빨리 밀어. 알겠어. 이쪽으로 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다섯 번!
아! 아! 아!
됐다.
야, 여섯 번 때리면 어떡?
아니야, 나 다섯 번 하고 나서 허공을 했어. 나 방금 한 번, 한 번 때렸네. 샤워.
잘못해서 잘못 안 써.
샤워. 너가 먼저 했잖아.
칼 줄게. 한 판 붙자.
장난감 가린 거.
붙어. 이리 와. 한 번만 때리는 거다. 잠깐만.
그럼 그동안 유미님이 왔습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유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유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엎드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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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편하다.
어떡하시오? 따라오세요. 아, 어디 있어? 어, 어.
자, 그럼 전 찜질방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 한 번, 아, 왜 때리냐?
나 아닌데? 나 아닌데. 니 맞잖아.
물 한 번.
야, 우리 집에, 우리 집에 그거 다 키운다. 여기 찜질방에.
어딨지?
우리 딸, 나, 우리 딸.
아. 어, 진짜 침을 <laughs> 아, 침을 삼켰어.
어, 뭐지?
침을 삼켰어.
과자 먹자.
전, 저는 했습니다.
뭐를요?
통신. 전, 난 그런 찜, 찜질방에.
음.
나 지금 방송 찍는 중이다.
잠깐만 갖고 있어서 그래요.
음.
음, 음, 음. 베개 밟기.
나 어디 있게?
톡, 음, 음식이나 먹어야지.
찾으면 아!
철개 세 개. 다이아 갑옷으로 되죠? 된다고요? 네. 라면이랑
안 돼, 안 돼.
치킨, 음, 삶은 계란.
어, 잠깐만.
아, 나한테 삶은 계란.
야, 잠깐만! 너무, 어!
아씨, 왜 때리냐?
정신 차려, 이 친구. 정신 차려, 이 친구. 아!
난 점프!
파티가 너무 맛있습니다.
나 지금 라면 뿌릴 거다, 너한테.
아유!
나도 라면 뿌린다, 계속하면. 할까 말까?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계속 먹어요? 먹고 해요?
아니요.
뭐가요?
아니, 유미.
<laughs>
아니, 두 개밖에 안 먹었거든.
나는 이제 한 개밖에 안 먹었거든.
난 빵깨 먹었거든?
그럼 내가 다 먹어. 네가 편지 넣어서 네가 먹을 거니까.
삼겹살이랑 구운 감자랑 <laughs> 뭐지?
한 개, 어.
됐다. 그리고 빵이랑 장난감 칼에 넣어두고 됐어. 음, 오케이.
아.
라면 다 가져감.
아, 배고파!
라면 뭐야?
어, 그냥 아이스방, 아이스방 몇 도지? <gasps> 십 도에서 십오 도래.
아니, 없잖아.
혹시 모르니 가져간다.
우리 먹 그렇게 우리 다가 땡.
뭐지? 어딨다.
음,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쑥쑥쑥. 에티, 아이고 정말 춥다. 아이고 정말 춥다. 냠냠냠냠. 여기다가 라면을 뿌린다면?
어허.
물 먹는 것도 안 돼? 물 먹는 것도 안 돼? 나 지금 물 먹잖아. 왜 그래?
아, 달걀 봐라. 어, 안녕, 우리 다. 이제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앉아있어.
됐어.
어?
야, 너 닭 알레르기 있다 하지 않았니?
내가 언제? 그럴 거면 내가 치킨을 왜 먹니?
아.
아니야, 미나. 니네들이 상대방 때려.
그래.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카로.
오케이. 나 먼저 때려. 한 대다, 대신.
어, 아파, 아파, 아, 아파.
됐지?
어, 아파. 미니는, 아니, 파티는 죽었다.
불가 막아야지. 나는 왜 안 죽냐 그럼?
아, 너는 계속 사는 존재야. 너는.
불가마. 뭐 불사신이라고?
어.
사십 도에서 육십?
야, 거기 용암 풀어놓지 마라.
미쳤나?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어, 이거 뜨거워서 나 죽네.
아이 시원하다.
어, 여기에 물을, 여기 좀, 물 좀
여러분,
크게 해야 돼, 크게.
끓여주세요. 물 좀 끓여주세요.
제가 지금
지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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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요.
음.
죄송합니다.
무엇을?
아이고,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네.
크흠.
나 밖에서 좀 쉬고 있을게.
아까 무슨 일이? 야.
응.
뭐냐 이거.
도연아, 한 개 더, 한 개 먹어.
너 이만큼 때릴 거다.
응.
냠냠.
음, 뭐야?
야, 오늘 밥 맛있지 않니? 냠냠. 아, 찜질방에서 먹는 밥은 맛있어, 역시.
역시 찜질방에서 먹는 치킨은 맛있어.
응.
라면도 맛있어. 근데 무슨 양, 라면이 양동이에. 음, 너무 덥구만. 꿀, 통감자도 먹고, 초코빵, 아, 딸기빵도 먹고, 돼지고. 어.
나 어디 있게? 내가 다이아 아닌데?
너 일 층에 있어. 나 밖에 나왔어.
네가 나 때려야 돼.
음, 맛있어. 신경 안 씀. 음, 저 상자에 먹어요. <gasps>
야. 그거 내, 내 돈이거든요?
눈이 병에 담겨져 있어.
아, 도둑이야!
크크크.
니를 죽여서라도 내 돈은 얻어야 돼.
나 지금 돈 안 썼어.
내 돈 어디 있어?
다시 넣어놨어.
내놔.
그, 다시 넣어놨다고. 그, 그, 그.
발냄새. 아, 미니 발냄새.
야! 다시 넣어놨다고 확인해봐.
아, 야, 이건 경험치병이잖아.
여기 이것밖에 없었어. 이거. <laughs>